자, 이리 와봐 얘들아.
응?
어디 먼저 가? 근데 언니 너무 화장실처럼 생겼어.
이쪽부터 가야 되나? 어허! 이게 그 자연 친화적으로 만든 오두막이에요.
아하하.
자, 여기 팻말 읽어보세요.
음악이.
노래방? 안무실.
안무실. 안무실은 뭐야?
우리 그럼 안무실부터 봐볼까?
안무실
여기 문에, 문에 클릭하시면 돼요.
문 클릭?
와! 대박! 와, 씨.
우와. 우와, 뭐야. 완전 신기해.
우와, 언니. 이건 뭐야?
오. 근데 이거 거울이 불투명이야. 어떻게 해야 돼?
맞아.
우와.
바로 옆에 스위치가 있어.
아, 이거 유리로 된다. 우와.
우리 춤도 출 수 있어 여기서.
오, 완전 신기해.
<laughs> 여기에 우리 색깔별로 요가 매트도 준비해놨어.
나.
우리 나중에 여기서 요가도 하자.
아, 뭐야? 없는 게 없는데?
밖에 뭐야? 우와, 밖에 나가지.
아, 여기 잠깐 쉬는 곳.
습하. 너넨 이런 거 하지 마라. 습.
<laughs> 자, 다음은 이제 너희들이 좋아할 만한 <laughs> 노래방 come on come on.
그만, 그만.
네, 가보겠습니다.
한번 반응부터 봐볼까?
어, 나 들어왔는데 왜 나밖에 없지?
오!
나도 나도 나도.
오!
진짜 노래방 같아.
아, 그리고 여기 꽃핀 핸드폰이다. 꽃핀 핸드폰 팔아요, 이거. <laughs>
<laughs> 이쪽 봐주세요, 여러분.
후.
네.
유후!
오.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laughs>
와, 이거 마이크도.
그리고 더 있어, 얘들아. 여기 뒤에 요거 응원봉이야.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어, 그냥 조명인 줄?
어, 뭐야?
알았어.
조명.
어, 뭐야?
아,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빠진다.
<laughs>
최고다.
꺼내줘.
최고다, 꽃핀장.
꺼내줘, 꺼내줘, 꺼내줘.
최고다, 꽃핀장.
좋은데? 좋지 않냐고, 유은혜. 압수.
안 돼.
완전 신기해, 근데.
나.
이게 노래방이야.
와.
다음 가끔 여기 와서 노래 부르자고.
그러게. <laughs>
<laughs>
난 나왔어.
<laughs> 그 가지고 나왔어?
클릭이 안 먹혀.
들키지 않게. 알았지? 원래 네 거라고 해.
냉.
좋아. 그러면은 또 저기로 가자고.
장. 너무 기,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자, 여기는 회의실이랑 침대방이 있는데 별거 없는 침대방부터 먼저 갈게요.
오!
여기 갑시다.
와!
거울을 보는데 캐릭터가 모자이크 처리가 됐어.
음. 그러면은 우리 먼저 이거 보고 있자.
그래. 응, 응.
어, 영화 시작한다고? 우와.
오!
일렁인 물결 속으로.
오! 혹시 본인이 직접 불렀어요?
아니요.
똑같네.
제가 성대모사를 잘했어요.
<laughs>
사랑하게 됐거든.
얘들아, 초대 다시 보낼게.
맞습니다요. 어, 오케이.
땡. 음.
알았어.
언니, 우리 회의방 구경 안 했는데?
아, 이쪽에 와서 구경을 해보자.
어, 뭐야, 밤 버전이야.
뭐야? 밤, 밤이야?
아하.
우와.
설마, 밤 맵이라고?
우와, 대박.
쉣! 헤이, 꽃핀!
아, 너무 눈 편안한데?
우와.
<laughs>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회의실 한번 봐보자고요.
Yes.
오케이. 회의실 들어가면 되나요?
라라라라라.
오, 쉣. 우와.
진짜 회사 같아. 진짜 회사.
여기 이제 그리고 이쪽 회의실로 와볼래?
우와, 우리다. 다른 회의실 뭐야?
우리다.
어, 회의실 B?
회의실 B.
뭐야, B가 있네.
어.
우와.
그 회의실이 또 예?
오. 어, 우리 사진 하나씩 다 있어.
짠, 또 걸어놨지. 다 팀이 되었으니까.
언니, 언니, 내 사진 너무 엉거주춤인데? 이거 뭐야?
아.
아, 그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네, 여기까지가 그 맵이었습니다.
<laughs>
다들 어때?
야, 너무 좋아. 너무 예뻐요.
근데 맵이 너무 진짜 웅장한데?
언니, 진짜 예쁘다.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진짜 너무 예뻐.
네. 다들, 다들 앉아봐. 이분도 앉아봐. 응.
응?
오늘은 뭘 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맵들 다 둘러보셨는데, 원래 어떤 맵이면 원래 제가 개인적으로 쓰려고 준비하던 맵이었거든요.
오.
방송용 컨텐츠로. 근데 이제 저희가 팀이 돼가지고, 어이, 일어나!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적으로 회의를 하기로 했었지만, 오늘은 저희 시청자들 앞에서 우리의 미래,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방향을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와.
네, 일단은 그거부터 나는 궁금한 게 우리 트위팅으로 할 거야?
아니요!
팀명?
사실 저 이의 있습니다.
뭐죠?
네.
예.
트위팅 진짜 이쁘고 뜻도 좋지만 너무 트위치에 묶여있는 기분입니다.
동의합니다. 어느 정도.
개인적으로 좋은 방안이 있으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의견 있다 하시는 분.
저는 맨 처음에 조약돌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치만 조약돌은 기각할 수밖에
조약돌.
하지만
없습니다. 네.
그 조약돌이 무슨 약자였죠?
조매력이 약소한 아이돌이다.
아, 나 저는 조매력의 약 바른 아이돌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 다른 아이디어 혹시 또 뭐 없으신가요? 뭐 오늘 해체했어요 이런 건 어때?
안녕하세요.
<laughs> 나쁘지 않은데. 아니면 라이브 안 해요 뭐 이런 거. 어.
라이브 터졌다 해서 라이브 붐 어떠십니까?
라이브 붐.
그거 그 약간 그 가수 있잖아요. 라붐 있잖아요.
그 상상 더하기 부른 가수 아니야?
아니? 어 그, 근데 근데 약간 라이브 라이브 붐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
아.
하면 약간 줄임말로서 비슷한 느낌이 될 것 같아서.
응. 뭔가 그랬으면 좋겠어. 나는 우리가 만들어낸 신조어보다는 뭔가 원래 있던 단어의 조합 같은 느낌이면 좋을 것 같거든?
우리가 이게 스트리머를 하다가 또 다른 거를 하는 거니까 투잡이잖아?
어. 어.
투잡돌.
푸잡돌.
어, 나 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아? <laughs>
나쁘지 않아. 약간 친근하잖아.
아니 누가 시청 어떤 한 시청자분이 뉴진 따라해서 구진으로 하잖아. <laughs> 아, 아니면 그런 건 어때?
채팅창을
땡땡 프로젝트. 그러니까 이게 좀 프로젝트 같은 느낌이잖아. 사실 우리가 뭐 진짜 아이돌 데뷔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밑바닥에서 시작하는 프로젝트 같은 느낌이니까.
언니가 말하는 대로 할 거면 요즘에 나오는 로판들 제목 따라하면 돼.
아.
이 세계에서 두 번째
스트리머였던 <laughs> 내가
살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전생했더니 아이돌이었던 건에 대하여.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아이돌 생활.
리제돌.
약간 로제 떡볶이 같은데 이름이?
데뷔해버렸다.
<laughs> 로제 떡볶이 같아, 맞아.
<laughs>
아이돌로 두 번째 인생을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런 건 괜찮은데? 그러면은 그런 건 어때?
어.
두 번째 인생 세컨드 라이프인 거야. 어때?
음.
프로젝트를 붙이면 좀 그럴듯하니까 세컨드 라이프 프로젝트 어때?
세,
세라프.
드림 해야겠네.
세컨드 라, 세라프.
아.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은 세라? 푸세라? 푸세라?
프로젝트 세컨드 라이프?
푸세라? 그 약간 푸테라 같지 않아?
세라도 어?
<laughs> 어, 후보군 일.
어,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예.
어.
이건 어떤 것 같아? 난 근데 괜찮은데 이거?
그 언니 우선 글씨가 개구려. 오케이.
본인한테는 약간 좀 자, 이쁘게 보이나?
아니?
본인.
나한테도 지렁이 같아 보이는데. 라이프.
오, 이뻐.
물결표 한번 해줘야 된다. 뭔지 알아? 물결표 아이돌 시나리오. 어때? 멋지지?
뭐야? 왜 그럴듯하지?
그러면 저희 팀명은 세컨드 라이프 프로젝트로 갑니다.
프로젝트? 뒤에 꼭 프로젝트 붙여야겠어요?
응. 그래야 세라프가 되지 않을까?
세컨드 라이프가 있는데요? 세컨드 라이프 프로젝트예요, 그러면.
그러네.
세컨드 라이프만 가져가는 게 나는 괜찮아 보이는데?
아.
그러면 세컨드 라이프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우.
예.
아.
어, 좀 고민을 해봤어. 어쨌든 팀으로 이제 짠 거니까.
네.
내 생각에는 우리 본격적으로 활동할 거면은 팀 유튜브 같은 것도 만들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팬카페랑. 근데 이거를 우리가 영원히 할 수는 없을 것 같기는 하고
오케이. 어. 어, 어.
음.
좀 단기 프로젝트성으로 해가지고 그러려고 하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때?
음흠. 난, 난 나쁘지 않아.
약간
난 되게 좋지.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유튜브 자체 파는 거는 상관없는데 그 관리는 누가 해?
관리할
관리하는 사람을 <laughs> 구해야지, 그러면?
해야겠지 아마? <laughs>
<laughs>
아, 그러면은 뭐 상관없을 듯?
나도 그러면 상관없어.
아, 그리고 생각해 봤는데, 아 근데 또 뭔가 계속 요구하는 게 많아가지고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와우.
응, 괜찮아 언니.
노래 노래를 <laughs> 노래
이미, 이미 부담스러우니까. 응.
<laughs>
노선에 뭐 같이 학원을 다닌다던가 그런 건 어떨까?
보컬 학원 다니자는 거 아니야?
그건 힘들고, 아 그치.
아.
좀 더 어 지금 실력으로는 솔직히
아.
아, 너무 약간
심한 말일 수도 있지만 <laughs> 근데 삐부는
죄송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네?
내가 봤을 때 그러면은 사실 지금 스타트업이라 가지고 아무것도 없거든.
어.
<laughs> 유튜브 매니저, 뭐 편집자, thumbnailer. <laughs> 그리고 나는 좀 욕심나는 게 요새 또 쓰리디로 뭔가 하는 게 대세잖아.
음.
점보단 선, 선보단 면, 면보단 입체 같은 느낌으로 점점 진화하고 있단 말이지. 엠엠디 같은 것도 도입해가지고 막 우리가 보여주고 막 그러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 광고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네?
우!
<laughs>
각자 유튜브에 올리면 어떨까 합니다.
아하.
예.
음흠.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